안녕하세요. John Chung입니다. 반갑습니다. 미국인들이요, 지금보다 더 부유한 적이 없었다라고 하네요. 이 얘기는 미국 가계의 보유 자산 기준인데요. 이게 이번 이, 사분기 지나서 기준으로 사상 최대, 역사상 최대를 기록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건 지난 금년도에 걸쳐서요, 주식시장이 많이 반등했죠. 되살아나고 또 주택가격도 마찬가지로 상승하고 있는데 이에 따른 것이다 라고 씨엔엔이 보도를 했네요. 그래서 씨엔엔은 최근에 공개된 이 연방준비제도, Fed죠. Fed의 자료를 인용해서 이렇게 전했는데요. 이 보도에 따르면 지난 삼월부터 유월 사이에 가계 및 뭐 비영리 단체, 뭐 가계 순자산이겠죠. 이 사 퍼센트, 한 오조 오천억 달러로 사 퍼센트 정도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미국의 가계 자산의 증가는요, 연초 또는 작년에 시장이 예상했던 것을 크게 벗어나는 결과라고 하는데요. 경제학자들이 사실 작년만 해도 뭐 주식시장 많이 안 좋으면서 뭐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것이고 금리도 어마어마하게 올랐잖아요. 그래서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시켰던, 했던 그 기준금리가 결국 주식 가치를 폭락을 시키고 주택시장도 냉각을 시켜서 경기 침체를 불러일으킬 거다라는 그런 우려 내지는 예상을 했었는데 실제 결과는 이와 달랐다라는 거죠. 경제 예측이라는 거는 어려운 것 같아요. 누군가가 경제 예측을 한다고 하면 저도 굉장히 좀 회의적으로 보는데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아무튼 실제로는 미국 경제가요, 예상외로 빠른 회복세를 보였죠. 그러면서 결국 가계 자산의 증가로도 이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와 같은 가계 자산의 증가라는 것이 결국 주식시장 그리고 부동산 시장도 일부 회복되면서 여기에 기인한 것이다라는 해석이고요. 뭐 주식시장의 회복이라는 건 뭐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특히 이제 금년 이 분기 동안에 굉장히 과거에 뭐 지난해 낙폭을 다 회복할 수준까지 이르렀다라고 하는데요. 금액으로는 증가분이 이조 육천억 불에 달했다라고 하네요. 뭐 주택을 포함한 부동산 자산도 역시 이조 오천억 달러 증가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올해 이 분기 동안 미국의 가계 자산이요, 총 백오십사조 삼천억 불을 기록하면서 사상, 역사상 최대치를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이거는 지난해 초였었대요. 그때 백오십이조 달러보다도 대략 한 이조 달러 정도가 늘어난 거라서 최고치라고 하네요. 이렇게 이 미국 경기 침체 우려가 한풀 꺾이는 거죠. 그러다 보니 가계 자산 가치도 올라갔고요. 사실 작년에 예상했었던 그 우려보다 훨씬 더 개선된 결과인 건데 앞으로 또 어떻게 될 것이냐와 관련해서도 이 경기 침체를 피하고 연착륙할 것이다라는 가능성에 대해서 정부 관계자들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이 재닛 옐런 재무장관도요, 블룸버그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연착륙 전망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입장을 보였고요. 한편 이와 같은 경제 상황의 호전과는 별개로 이 바이든 대통령의 경제 정책과 관련해서는 지지율은 계속 낮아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최근에 월스트리트저널의 여론조사에서는 이 유권자의 거의 육십삼 퍼센트가 대통령의 인플레이션에 대한 어떤 대응 방식을 찬성하지 않는다라는 것으로 했고요. 별개로 살펴볼 만한 내용은 이와 같은 실제 전체 가계 자산 가치의 증가와는 별개로요, 여러 국민들이 체감하는 그 경제 환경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지표도 여러 가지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연준 자료에서요, 이 분기 가계자산 최대치와는 대조적으로 신용카드 부채요, 이것도 사상 처음으로, 역사상 처음으로 일조 달러를 초과했다라고 하고요. 대출 연체라는 것도 이미 사실 뭐 코로나 시기에 이전 수준을 넘어서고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이제 은행 및 어떤 업체, 카드 업체 관계자들이 이 부실 위험이 늘어나는 것에 대해 대비하는 차원에서 충당금도 늘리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 리테일 업계죠. 시장 심리라는 것이 가장 빠르게 반영이 되는 업계가 이 소매 리테일 업체인데, 여기서도 이 소비자들의 지출 감소로 수익이 지금 현재 떨어지기 때문에 대출과 투자를 줄이고 있는 그런 형편이라고 합니다. 결국 이 말은요, 가계자산의 증가가 어떤 소비 활성화 및 경기의 호황으로 이어지지 않은 것이라는 얘기고요. 그와 같은 상황이 지금 현재 미국이 처한 경제, 소비자들이 체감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네요. 아무튼 그럼에도 어찌됐건 현재 미국인들이 가계 총 자산 규모로는 역사상 최대치를 찍었다라는 그런 뉴스였습니다.